안녕하세요. 클라임투어TV입니다. 이번 영상은 42회 전국 스포츠 클라이밍 대회 남자 볼더링 결승 문제 3번 리뷰입니다. 이 문제는 천종원 선수만 완등을 성공했는데요. 천종원 선수와 다른 선수들의 등반을 비교하며 완등까지 어떤 기술과 동작이 사용되었는지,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차이는 무엇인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와 top이며 홀드수는 총 8개 문제이고 4분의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스타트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coordination 동작을 시작으로 큰 볼륨 홀드를 딛고 올라간 후 top으로 향하는 라인입니다. 이 문제는 크게 세 파트로 나뉩니다. 스타트 코디 동작, 볼륨 홀드 사이 크랙을 잡고 일어서는 동작, 점프하여 top hold를 잡는 동작. 이 부분의 문제풀이가 중요해 보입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약간의 반동을 사용하여 왼쪽으로 띄워주는 코디 동작입니다. 많은 선수들이 첫 번째 파트를 넘지 못하고 떨어졌는데요. 디딤발이 흐르는 홀드로 불안정하고 왼쪽으로 향하는 모멘텀을 버텨야 하기 때문에 어깨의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천종원 선수의 등반입니다. 두 선수의 발동작을 눈여겨보세요. 왼쪽의 경우 반동을 만드는 코디 동작에서 반동을 준 왼발로 홀드를 밟고 두 손으로 홀드를 밀어 왼방향 모멘텀을 버티려 했지만 오른발이 돌아가며 떨어집니다. 천종원 선수의 경우 반동을 준 다음 왼쪽으로 이동하며 재빨리 발을 바꾸고 두 손으로 홀드를 밀어 버텨냅니다. 왼쪽의 경우 양손과 왼발은 홀드를 지지하고 있었지만 오른발은 홀드를 딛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관성의 영향을 그대로 받아 오른발이 돌아가 떨어진 것이고, 천종원 선수의 경우 양손과 오른발이 홀드를 지지하고 있었으며 동시에 왼발도 벽을 디디며 관성을 제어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이 홀드를 잡기 위해 볼륨 홀드에서 몸을 넘겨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볼륨 홀드에 붙어있는 작은 홀드와 볼륨 홀드 사이에 있는 틈을 활용해야 하는데, 이때 홀드 그립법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파트입니다. 먼저 왼쪽 한원우 선수의 등반입니다. 오른손으로는 볼륨에 붙어있는 홀드를 crimp 그립으로 잡고 왼손으로는 볼륨 홀드 사이에 있는 틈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오른발로 홀드를 디뎠는데 다음 홀드를 잡기 위해 그립을 고쳐 잡자마자 균형을 잃고 떨어집니다. 이번에는 천종원 선수의 등반입니다. 천종원 선수는 먼저 왼발로 홀드를 디디고 손을 바꿔 왼손으로 crimp hold를 잡습니다. 그리고 몸을 낮춘 다음 오른손으로 틈을 잡은 뒤 몸을 살짝 이동시킨 후 그립을 고쳐잡아 crimp hold에 엄지를 걸치고 핀치 그립으로 볼륨을 잡습니다. 한원우 선수에 비해 천종원 선수의 그립 선택이 볼륨 홀드에서 몸을 넘기기에 적합했고 안정적으로 다음 홀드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top hold를 잡기 위해 상단 홀드와 볼륨 홀드를 잡고 안정적으로 점프 자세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도현 선수는 천종원 선수 다음으로 많이 이동했지만 아쉽게 상단 홀드를 잡지 못하고 떨어집니다. 이번에는 천종원 선수의 등반입니다. 천종원 선수는 이도현 선수와 달리 안정적으로 상단 홀드를 제압하고 오른손을 볼륨 홀드 상단으로 이동하는 데 성공합니다. 상단 홀드를 잡기 전 두 선수의 자세입니다. 이도현 선수의 경우 오른발을 아래에 두고 양팔은 펴 무게중심이 아래쪽에 위치하여 홀드와의 거리가 멉니다. 반면 천종원 선수는 오른발을 위에 두고 양팔은 굽혀 무게중심이 위쪽에 위치해 상단 홀드와의 거리가 가깝습니다. 또 천종원 선수는 오른쪽 볼륨 홀드를 잡을 때 엄지를 crimp hold에 걸쳐 잡아 그냥 랩으로 잡은 이도현 선수보다 그립력이 더 좋았습니다. 때문에 상단 홀드를 잡기가 더 수월했던 것이죠. 마지막 동작입니다. 점프를 위해 발홀드를 좀 더 높게 위치시키고 안정적인 지지를 위해 발을 정리한 후 힘껏 뛰어 top hold를 잡고 완등합니다. 지금까지 볼더링 결승 3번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풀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